눈깔사탕이 보냈어요. 우리 할머니. 우리 집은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같이 살고 있어. 물론 엄마 아빠 생물도 같이 살아. 근데 옛날 양반들 다 생각이 그런가? 남아선호 사상. 아무튼 그런 사상이 굉장히 깊숙이 박혀있는 듯해. 우리 할머니가 특히 그런데 나 오빠가 있거든. 옛날부터 우리 할머니는 언제나 오빠 편이었다. 오빠랑 싸울 때도 그랬고 먹을 거 사올 때도 그랬고. 우리 오빠 생물 이름이 동균인데 이거 동균이 먹으라고 사온 거라는 둥. 막 그런 식으로 말을 해. 그런 말 듣고 막 먹을 맛 안 나잖아. 예, 더러워서 안 먹죠. 나 못 먹게 하려고 일부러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옷 하나를 사오더라도 내 건 쏙 빼놓고 오빠 거랑 사촌 동생 것만 사오고 기분 나쁘대도 어릴 때부터 계속 그랬다니까. 그냥 오빠랑 손자를 좋아하나 보다 하고 그냥 넘기다가 생각해보니까 정말 열받는 거야. 나는 할머니 서운하게 해드린 적 없거든. 정말 나름대로 말도 잘 듣고 기념일도 나름대로 잘 챙겨드리고 우리 오빠는 그런 거 절대 없는데 우리 오빠 군대 가기 전에 밤새 컴퓨터 할 때는 아무 말도 없다가 내가 고스 들으려고 3시까지 컴퓨터 하는 건 1시간에 한 번 들어와서 잘하는 둥 기집애가 말을 안 듣는 둥. 어젠 고스 들으러 12시 30분쯤에 2층으로 올라오는데 현관문이 잠겨있는 거야. 서러워서 엄마한테 말했더니 엄마도 옛날부터 서운했나 봐. 아빠한테 얘기하면서 막 우는 거야. 그러더니 할머니한테 전화해서 문 열라고 혼자 사는 거 아닌데 왜 문 걸어 잠그냐고 막 뭐라 그러더라. 그리고 올라왔더니 할머니 날 이상하게 쳐다보고 요즘 들어 막 더 싫어하는 것 같아. 어렸을 때부터 그래왔으니까 원래 그랬으니까 그냥 넘길 수도 있는 건데 나만 참으면 조용할 텐데 갈수록 더 하니까 싫어하는 티를 너무 내니까 이젠 정말 못 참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내가 아무리 잘해도 이 못하는 오빠랑 아무것도 모르는 5살짜리 손주 더 좋아하는 사람인데 내가 뭘 더 해봐야 하는 걸까? 할머니랑 친해지기 위해서 노력을 더 해야 되나? 오늘은 얼굴 보기 싫어서 밥도 따로 먹고 될 수 있으면 말도 안 하려고 생각 중이야. 나 싫다는 사람 난 좋아해 줄 자신 없는데 지금까지 말 한마디 안 하고 버틴 거 보면 나도 참 대단한 것 같기도 하고. 망 어떻게 해야 되지? 할머니랑 쌩 까버려? 어떡하지? 까셔야죠. 까야 되면. 뭐 일단 저희는 그렇게 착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쪽에서 우리 쪽 뺨을 한 대 때리면은 2배나 3배 정도로 대응을 할지언정, 예. 사랑과 평화와 화해로 우리가 이렇게 가지는 않지 않습니까? 아시면서 그런 말씀하고 계세요. 자, 눈깔사탕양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할머니를 그냥 쌩깔땡 까시더라도 미워하지 마시고요. 불쌍하게 생각하세요. 더군다나 할아버지가 이러신다면 또 모르겠는데 같은 여자인 할머니가 이런다라는 이 충격적인 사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전에 그 남아선호 사상이니 뭐니 나발이니 이 우리나라가 농사 위주였을 때 그 농경사회라는 것은 그 토지와 농사 도구와 그 모든 것을 아버지에서 아들대로 넘어가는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효도도 그런 개념에서 이렇게 생겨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중국에서 그렇게 강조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제사 받을 사람이 아들이다 라는 이유로 그렇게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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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아마 나이가 들면서 더 하신 것은 이제 사실날 얼마 안 남으신 할머니께서 나중에 내 제사 받들어줄 동균이 생각하면 당연히 그렇게 또 손이 가실 수도 있을 거야. 할머니하고 기분 좋게 화해하는 것도 요 얘기 중에 한 이야기이기는 한데, 이게 이제 눈깔량이 할머니가 됐을 때 혹은 눈깔량이 엄마가 됐을 때도 이따위 일이 이제 계속해서 벌어지면 안 되겠지요. 그런데 이 어릴 때 남자하고 여자를 계속 그렇게 차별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여성이 가지게 되는 심리적인 어떤 증후군 가운데서 남근갈망증이라고 불리우는 심리적 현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근이라는 게 남성의 성기를 뜻하잖아요. 그런데 아기 때 이렇게 차별 대우를 받으면서 분하잖아요. 분한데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오빠는 고추가 달렸고 나는 달리지 않았다라는 차이밖에는 자기는 아무것도 못 느끼겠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저런 게 달렸다면 이런 식의 대우는 받지 않을 텐데 라는. 그러니까 남성의 성기는 볼록하고 여성의 성기는 오목한 대로 나름대로 하나씩의 존재를 가지고 있는 걸로 어린아이가 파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남성에게는 뭔가가 있고 나에게는 뭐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참 슬픈 거죠. 그런데 이게 언제까지 이게 이제 가면서 계속 이게 물고 늘어져지냐면 바로 그 뭔가의 남근이라는 것이 부족하다라고 느끼고 있는 그 자리에서 아들이 솟아나오는 순간, 그렇다면 평생을 여성으로 살아온 자신은 아, 이 아들내미 얘가 나 같은 여성들을 쓸데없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대하거나 그릇된 생각으로 막대하거나 이러지 않도록 내가 가리켜서 다른 여자들은 또 고생하지 않도록 내 아들만은 그렇게 만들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아줌마들이 참 욕먹을 그런 행동들을 옛날에 많이 한 것이 다 그러신 것은 아니지만 아들이 나오는 순간 이제는 여성 편에서 싸워서 자기가 죽기 전날까지 절대로 개선될 것 같지 않은 이런 여성들의 편을 들어주기보다는 아들을 낳음으로 해서 이제 대리 남성이 되는 거야, 자기는. 그래서 남자 입장에 서버리는 그 순간부터 비록 내가 남자는 아니지만 아들 낳았으니까 나의 분신인 얘가 있으니까 난 남자야. 그래서 이제는 남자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 아들이 여자친구하고 데이트를 한다고 그럴 때도 딱 정확하게 남자 기준으로 따지지요. 그래서 왜 사귀고 있는데 그 엄마들 뛰어나와가지고 우리 아들이 얼마나 귀한 아들인데 네가 막 이러는 사람 보면은 완전히 아들 입장은 남자 입장에서 얘기를 하잖아요.
에휴, 나도 여잔데 네 마음 안다 라는 식의 사고방식은 전혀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그렇게 살아서 그렇게 기른 그런 분들이 기른 그런 여성이 기른 아들들이 또 여자들한테 못된 짓하고 나쁜 짓하고 여자를 함부로 대하고 여자가 가벼운지 알고 이러는 것들이 끊임없이 반복이 되어 왔습니다. 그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그리고 자신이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남이면 몰라 또 손녀도 자기 새끼고 손주도 자기 새끼인데 자기 핏줄인 아이들마저도 여성의 입장에서 여성을 차별해버리는 이러한 경우가 빨리빨리 끝나도록 눈깔량에 신경을 쓰시려면 할머니하고 쌩 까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나라에서 호주제가 왜 어떤 식으로 해악이 되었는가라는 이야기 나올 때 민감하게 관심을 가지고 그런 거 국회에서 꾸물거릴 때 데모하는 사람들한테 껴서 같이 한번 돌 한 점 던져주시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고, 생각하고 관심을 가지고 행동을 하고 움직이고 이러다 보면 눈깔량은 할머니한테 서름 당하셨지만 눈깔량 딸은 누구한테도 서러움을 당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할머니는요, 살살이 쳐서 잘 해보세요. 모르겠다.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다, 그런 얘기. 아, 계속 떠들었더니 배고파. 이 시간에 먹으면 안 되는데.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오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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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뎅. 갑자기 게알 비빔밥이라는 단어와 다섯 글자가 눈앞을 이렇게 샥 스쳐 지나가는 건 뭘까, 이거는? 게알 비빔밥이라는 단어가 샥 스쳐 지나가더니 그 뒤에는 현재 몸무게, 그러면서 내 몸무게가 이렇게 숫자가 눈앞에 싹 지나가네. 그 다음에 앨범 출시 막 이런 게 눈앞에 이렇게 지나가고 다음 콘서트 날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떡볶이라는 글자가 막 지나가고, 아, 지금 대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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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분위기 계속되고 있을 때 아까 부른 양한테 약속드렸던 노래 지금 보내드릴게요. 홀리스의 He Ain't Heavy, He's My Brother인데요. 주위를 잘 보세요. 그 장애를 갖고 계셔도 우린 괜찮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손을 내밀어서 닿을 거리까지는 스스로 오셔야 하거든요. 그리고 당신이 스스로 다가오기 전에는 그러지 마, 일로 좀 와라는 이야기는 우린 절대로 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보고 있는 척도 하지 않을 거예요. 단지 한 발만 내딛어서 가까이 오시면, 그리고 태연하게 툭툭 털고 웃는 표정을 저희한테 보여주시면 저희도 개면적하면서 그리고 같이 손 잡고 갈 수 있을 거예요. 홀리스입니다. He ain't heavy, he's my brother.